네. 몽이 일단 라면을 좀 주겠습니다. 호주 신랑도 좋아하면서 이거 맵탱?
นี่
미 그니까 아니 그니까 사이남 네, 뭐 신라면 뭐 새로 나온 거 뭐 이것도 네. 네. 네, 거자. 네, 네. <laughs> 그 한 봉다리. 네. 이러니까 자꾸 오라고 하는 거지. 사실은 삼촌이 좋은 게 아니고 이제 이게 좋은 거죠. 실력살이 잘하고 있고 애기 잘 크고 있고 냥능 비면 뭐 우리 몽의 딸내미 딸리, 네, 저 친구가 이제 4개월 4개월 8일 됐대요. 그거 기억하네. 다 기억하고 있네. 저 녀석도 언젠가는 우리 샹처럼 막 까불겠죠? 빵게이처럼 까불겠죠? 아, 뭐. 아? 야, 이거 삼촌 다이어트 때문에 먹는 건데, 이거. 캐슈너트. 이런 걸 욕심을 내. 이거 삼촌 다이어트 때문에 먹는 건데, 오늘 라면 먹었어. 그냥. 아휴. 야, 다 먹어. 이거 이제 다이어트 할 때 공복에 너무 배고프면 한 5, 6 이렇게 먹는 건데. 오늘 촬영 때문에 라면 먹었습니다.
ผู้สาวมีแฟน
마을에 이제 아가씨들 있으면 소개 좀 시켜달라고. 그래, 방송 촬영도 할 겸 이렇게 하는데 다 뭐 남자친구 있다고 하니까. 그래, 뭐 유부녀가 뭐 노총각 챙기겠어? 네, 뭐 다음에 또 우리 몽이 또 소식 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뭐,
감사합니다.
오, 찌노. 오, 기억하는구만. 야, 이거 <laughs> 얼마나 맛있게 먹긴 입에 묻히고. 아위, 네, 성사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기억하고 있네요. 네, 다음에도 예, 여러분들 함께 하시고 항상 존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뭐, 바이바이. 뭐. 네. <laughs> 야, 또 희인이 만나서 반가워. 아이. 안녕. 아이고, 연세도 잘 있었어. 예, 그 마이양네 집입니다. 그 뭐 둘째, 셋째 와이프 했던. 예. 파사이. 예. 잘 사는 몽족집.
<laughs> 네, 에어컨 있는 목욕집. 오, 깽. 안녕하세요. 아이폰. 감사합니다. 오, 감사합니다도 안 해. 네. 잘 사는 집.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죠? 하지만 이렇게 타일이 다 깔려있고 이렇게 되는 건 좋은 겁니다. 여기 참고로 주방입니다. 네. 우리 마이양네 집 잘 살아요. 보세요. 네. 안에 타일 다 깔려있죠? 이렇게 집 지려면 쉽지 않아요. 그리고 안에 소파도 있네요. 잘 사는 집. 내용이 다르지 않습니까? 예. 잘 사는 집. 그죠? 이 타일 까는 것도 비싸요. 비싼데, 자, 이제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사는 집인데도 화장실은 보세요. 앉아 싸가 아니라 쪼그려 싸. 그 이유가 뭐냐? 예, 앉아 싸면은 화장실이 잘 안 나와. 그래가지고 우리 친구들은 쪼그려 싸를 좋아한다. 우리 옛날 시골의 할아버지 할머니들 다 그랬잖아요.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정리는 안 돼 있구나. 옷장은 없네. 넌 윤희와. 여기 보세요. 매트리스도 있고. 우리가 봤을 때는 좀 뭐 이렇게 좀 지저분할 수 있지만, 예, 좋은 집입니다. 자, 넌 윤희. <laughs> 말 잘하네, 이제. 이제 말 잘하네. 아이폰. 땀. 오케이. <laughs> 네. 밥솥도 있고. 이게 뭐지? 이거 에어프라이기인가? 에어프라이기도 있네요. 잘 사는 집. 주방은 안 쓰나? 아, 저 밖에 주방을 쓰니까. 네. 저 바깥 주방을 쓰니까. 여기 암남. 네, 여기도 쪼그렸어. 네, 집을 이렇게 지어도 이게 이제 익숙해져가지고 앉아서가 잘 안 돼요. 그래서 우리 연해 동네도, 예, 앉아싸로 못 만들고 쪼그려싸로 만들었죠. 안경! 안경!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예, 여러분. 비가 미친 듯이 옵니다. 이렇게 바닥을 비춰야 아시겠죠? 우기는 우기입니다. 저 오신 아주머니 저 좌판도 못 피우고 계시네.
애들이 신났고. <laughs> 우리 빵갱이는 정신이 없습니다. 빵갱이 들어가자. 비 온다. 가자, 빨리, 빨리, 빵갱이. 네, 영상에서 매번 보여드렸지만 지금 지붕에서 비가 이 정도 떨어지면 뭔지 아시겠죠? 카메라에는 그렇게 잘 안 나오네요. 순식간에 바닥에 물이 찰 정도로. 이게 진짜 우기입니다, 우기. 근데 이렇게 잠깐 오고 금방 그칩니다. 아이고, 비 맞고 일하고 오시네. 아, 망해. 삼촌하고 노는 게 좋아. 와, 망해, 일로. 와. 와. 네. 밖에 비가 와서 이러고 놀고 있습니다. 비가 엄청 와요. 오, 문도 닫히고. 뭐라고? 아, 아, 앙, 앙, 안녕히, 안녕히, 안녕히. 아, 안녕히. 오늘 비 와서 장인어른이 청소하시네. 처제랑 애들이 안 보이네요, 오늘. <laughs> 귀여워. 에이, 귀여워. 우리 샹이도 요만할 때 봤는데. 샹이랑 똑같구나. 아. <laughs> 기분 좋아요. 뭐 말은 못하겠고 기분은 좋고, 그지? 그래, 오빠랑 그거 잘 돌렸었다. 새카만 이불이 그냥. 아! <laughs> 귀여워. 너는 마스코트요. 우리 유튜브의 마스코트요, 빵가이. <laughs> 기분 좋아. 오야, 오야. <laughs> 네. 기다리던 애들이 왔습니다. 야, 어디 갔다 왔냐? 비 다 맞았네, 요 녀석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. 안녕하세요. 샹 왜 울어? 왜 울어? <laughs> 샹! 다 어디 갔다 왔니? 샹이 머리 또 왜 저렇게 깎았냐? 아이. 방금 전에 그 트럭은 우리 짜이네 아빠가 산 겁니다. 짜이하고 라온의 아빠가. 빗물이 이만큼 고인 걸로 씻었네. 예. 예전에 우리 투방하는 거 찍을 때도 그랬지만 이거 화장실 색칠하는 거 같이 하자고 제가 <laughs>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이걸 아침에 <laughs> 새벽에 해놨대. 아유. <laughs> 네, 어찌됐건 색칠은 네, 다 했습니다. 요렇게. 네. 그냥 파란색으로 했습니다. 아유. 화장실 잘 쓰고 있고요. 예, 훨씬 깔끔해졌죠? 예, 좀 문에 좀 색칠이 좀 돼 있지만, 예. 뭐 요렇게, 예, 쓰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. 우리 꼬맹이들과 아침을. 샹! 어? 오줌 싸러 가. 형제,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예? 예, 우리 샹이 오줌 싸러 가고. 저긴 아무데나 막 오줌 싸. 우리 애들하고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. 예, 애들이 좀 오줌 싸고. 아, 아니. 어차피 삼촌이 맨날 했잖아. 뭐 이제 와서 달라 그래. 웃어? 뭐라고? 네, 아침에 수족들 어디 가가지고 일하러 왔어요. 야, 샹, 거기다 그만 싸. 아유, 이제 밥 먹. 샹, 여기, 안녕하세요.
나 뽀뽀.
아? 자, 안녕하세요. 아, 까분다. 샹, 안녕하세요.
나 지금
띠리, 응.
야, 저기
까불킹스. 존나 못하고 많다. 얘들아, 물이 많다. 미안하다. 물이 많아. 야, 방에 이거 좀 그만 해봐. 남의 물 쏟는다고, 임마. 아니야. <laughs> 아니? 어이야? <laughs> 우리 빵가 먹는 거 너무 귀엽죠? 그래, 알아서 기다려봐. 물이 이제 끓고 있어. 넣을 거야. 알았어, 내가 할게. 어차피 내가 해야 되잖아. 야, 이거 좀 그만 잡아봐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기울어졌잖아. 그래. 얘들아, 물이 많다. 너무 많다. 이거 어떡하지? 삼촌 물 조절 실패다. 국물 많으면 라면에 국물에 밥 말아 먹자. 아니, 이건 그렇게 먹는 게 아니야. 이 사람아. 이건 끓여서 먹어야지. 그걸 그렇게 달라고 먹어. 얘들이 이거 라면 맛을 몇 번 봤기 때문에 고분고분 말을 잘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반찬으로 항상 참치마요. 맛있다고 알잖아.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맛이요, 얘들아. 아는 맛. 야, 빵가에 삼촌한테 발 좀 그만 올려. 삼촌, 하이, 하이는 맞지? 하이, 삼촌이 하이구나. 물이 많은 것 같기도 하고, 얘들아. 야, 삼촌 바지를 그만 내려. <laughs> 왜 자꾸 삼촌 바지를 자꾸 잡아당기는겨. 알았다, 알았다, 아직, 아직, 앉을게, 앉을게, 앉을게. 어야, 어야, 어야. 삼촌 원하는 그림대로 됐어. 너희들은 먹기만 해. 오징어 짬뽕에 여러분들 계란을 적절히 투하하세요. 이게 다 퍼진 맛이었고 살짝 계란이 들어갔구나 정도 느낄 정도만. 예. 계란을 넣으면 아주 맛있습니다. 너무 삼촌 먹었지? 아, 우리 빵가이도 라면 이렇게 먹습니다. 깡? 또 줄까? 니 줄라고 그랬어. 형님! 아, 이렇게 긴 건 처음이지? 하지만 삼촌은 잘할 수 있지. 오케이. 넘어, 넘어. 앙, 잘 먹네. 형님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데, 감사란 발음이 어렵나 봐. 그러니까, 나, 나. 깡? 빼깡? 먹어. 당연히 맛있지, 뭐. 맨날 먹는 건데.
너 또 있어? 또 줘? 응. 아, 응. 너 한국말 알지? 아. 야. 근데 매번 삼촌 밥 먹을 때마다 이렇게 힘들게 할 거야? 샹, 왜? 샹, 저 뒤에 밥 푸고 있어. 뭐? 오, 잘 먹네. 이건 내.
네. 와.
꾹꾹꾹꾹. 자, 여러분, 제가 꾹꾹꾹꾹 그런 게 더 뜨겁다는 뜻입니다.
아니, 또 보내, 나.
너 엄마.
네.
애 너무 잘 먹네. 아. 이거 그만 먹어. 샹, 니 그냥 다 뱉었잖아. 그냥 아침 조용히 먹을 거야. 괜히 니들하고 찍는다 그래가지고 지금. 너네 참치 먹을 거야? 뭐. 아, 매일 아침 이렇다 보시면 됩니다.
좀.
얘들 아니면 수족들이 또 달겨들어서 수족들 오늘 없어가지고.
이게 좋아.
왜?
응.
긴카. 자. 어이. 넌 이제. 오케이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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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뭐 매냐, 뭐 매냐, 야. 빵가이가 쌍 물었어. 아, 뭐 매냐, 야. 뭐 매냐, 괜찮아, 괜찮아. 빵가이 왜 오반 물었어? 왜 오반 물었어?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니요. 뭐 매냐, 샤? 낀. 낀. 뭐 매냐? 자, 이거 먹자, 이거 먹자, 요거 줄게. 이거 맛있어. 이거 진짜 맛있다. 야, 너무? 그렇잖아. 먹어, 먹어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그래, 샹 먹어. 진정됐구나.
이게 뭔지?
요 참치 마요네즈를 샹이가 좋아해. 샹, 멤버! 샹! 감사합니다.
너야.
그래. 바로 그치겠죠? 여러분, 깡은 맛있다는 뜻입니다. 샹, 깡? 깡? 에, 깡? 형님! <laughs> 뭐가 그렇게 좋아? 형님! <laughs> 아유, 귀여운 녀석들. 애가 이제 맨날 지한테 주던 거를 더 꼬맹이한테 주니까 약간 질투해.
이거 단무지인데 제가 먹는 게 맛있어 보여서 달라는데 집이 안 맞나 봐요.
아, U B. Cho mất đất lao.
표정 보세요.
N U P S B Z B.
야, 철수야, 너는 왜 항상 다 먹으면 오냐? 아, 엄마 왔다고? <laughs> 아, 이렇게 짬이 생기면 요거는 이제 우리 강아지 녀석들 몫입니다. 부르는 소리가 있어요. 이쪽에 누워있거든요. 뭐 빵가이 뒤에 보이시죠? 바로 반응하죠? 네. 밥 먹자, 일로 와. 네, 짬 주고 오겠습니다. 아, 짬 주는 것까지 찍을까? 야, 짬이다. 오이. 여기 조금, 여기 조금, 여기 조금. 맨날 나눠주고 싸운다. 이게? 그래, 거기 있잖아. 네, 짬처리 밥. 특식. <laughs> 많이 먹어. 너희들도 수족들이요. 네, 뭐 보시는 분이 뭐 여러 가지 생각하시겠지만 라오스에는 개밥그릇이 따로 없습니다. 그냥 이렇게 얘들이 먹고 혹시나 남으면 닭들이 와서 먹고 뭐 그런 느낌이에요. 맨날 여기서 밥을 먹죠. 오이, 오, 오, <laughs>
没小的我没有，我没有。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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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쓰임새 있게 써야 물건이죠. 사람은 아껴주고 물건은 쓰임새 있게 쓰여야죠.